네, 알지노믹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알지노믹스가 최근에 17만 6천원까지 올라왔다가 주가가 좀 많이 눌렸어요. 제 채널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도 이게 공모주로 한 7주 정도 가지고 있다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음봉이 나오면 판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 정도 여기 내려왔을 때 일단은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매도 신호 같이 이제 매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다시 이 자리가 돌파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떠한 기대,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제 상반기에 제가 앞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간암 치료제 임상 결과가 조만간에 오픈이 됩니다. 거기에 따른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그 계단을 안 타보신 분들은 없죠. 계단이 이렇게 있으면 어때요? 내리막이죠. 올라갈 때는 어떻게 해야죠? 올라가면 오르막길이잖아요. 계단이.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오르고 내림을 반복을 하지만 결국은 여기 이 부분에서는 점점 고점을 높여가니까 올라가는 거고 저점을 낮춰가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어때요? 여기, 여기, 여기. 고점은 어때요? 처음에는 이렇게 간극이 넓다가 점점점 올라가 고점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이 간극이 줄어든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어때요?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떨어졌는데, 이렇게 떨어졌는데 어때요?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라는 심리가 또 작용이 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실제 다르게 설명을 하자면 이 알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일라이릴리하고 기술 수출을 한 게 이미 2조잖아요. 그게 상장 전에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나 탄탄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신규 상장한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에서 이제 차익 실현을 했고, 실질적으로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물량을 모을 수 있는 주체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실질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어떻게 돼? 얘가 이렇게 올라왔다가 내려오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을 하면서 여기 있는 전고점이 돌파가 됐잖아요. 그러면서 여기하고 여기가 어때요? 지금 서로 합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다시 한번 강력하게 뭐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지금 자리에서. 그래서 결국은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데 그 오르고 내림의 반복은 결국 뭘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평선하고 추세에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간 건 상승 추세고 지금 이렇게 어때요? 점진적으로 고점과 저점을 낮춰가면서 내려왔다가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다시 한번 어때요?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세에 대해서 좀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추세 매매하고 돌파 매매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좀 드리자면, 자, 여러분, 최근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20년도 이후에 제일 매매하기 어려웠던 시즌이 언제냐라고 질문을 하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22년입니다. 여기처럼 주가가 계속 하락하기만 했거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22년도 4월 매매 기록이고요. 22년도 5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거는 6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7월 매매 기록입니다. 이건 8월 매매 기록이고요. 이거는 9월 매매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11월 매매 기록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12월 매매 기록입니다. 제가 2022년 매매 기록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시장이 이처럼 상승장일 때는요, 누구나 수익을 냅니다. 하지만 이처럼 시장이 하락할 때는요, 수익을 내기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누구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한두 달 크게 수익을 내기는 쉬워도 1년 동안 꾸준하게 수익을 내면서 유지하기는 어렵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22년 사진을 보여드린 이유는 저는 이렇게 하락장에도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있고 그 수익 낸 자료를 그대로 전부 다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은 사업하고 똑같습니다. 사업체들도 실적이 잘 나오는 시즌이 있고요. 못 나오는 시즌이 있습니다. 시장이 활황기에는 많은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시장이 침체기에서는 회사도 어렵습니다. 그리고 현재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알겠지만 많이 올라갔고 이렇게 많이 올라갔고 지금부터는 수익을 내기가 그전보다는 어려워지겠구나라는 생각은 누구나 하실 수 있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반론을 제시할 수 없으실 겁니다. 저는 주로 돌파 매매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여기 보이시는 지지를 받는 자리, 즉 저항을 받는 자리가 돌파되면서 이평선이 수렴하는 자리를 매수 타점으로 봅니다. 즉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돌파되는 시점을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5월 30일 날 실제 제가 매매할 때 매수 신호를 드렸던 영상인데요. 앞전 영상에서는 실제 32,000원 여기 보이시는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고 거기에 대한 피드백 영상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6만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때 주가는 39,000원대입니다. 한번 보시죠. 1차 목표가가 제가 4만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이 가격까지 올 수 있느냐라는 거잖아요. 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네, 저는 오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좀 더 볼 수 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자, 우리가 이렇게 조그만한 그 조정 선수들이 타는 배 있어요. 그거 배 돌리는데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그냥 59,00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결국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갔냐면요. 여기 보이시는 11만 4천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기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달이 걸리지 않았고요. 제가 자신 있게 주식을 30년 하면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뭐냐면, 자, 4200에서 코스피 5000까지도 사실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반대로 지금부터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어찌 됐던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사실 시장에서 매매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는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현재 계좌 수익률로 명확하게 쉽지 않구나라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저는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 텐데요. 저는 아까도 보셨지만 실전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는 제가 문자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처럼 전고점이 돌파되는 자리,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 신호를 드리고요. 추세가 끝나는 시점, 네, 여기 보시면은 5이평선을 이탈하고 여기 보이시는 캔들이 5이평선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이러한 시점에서는 매도 신호를 문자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를 받는 자리에서 제가 매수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저항을 받는 자리에서는 매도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를 받는 방법은요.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반등하는 신호가 오면 그 자리에선 다시 매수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리는 거죠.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개인 종목에 대해서, 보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서비스로 010-3969-8354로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종목에 대한 분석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라도 내가 시드가 전부 다 물려있다 그러신 분들은 부분 손절이라고 하죠. 5만원에서 10만원만 한 주씩이라도 따라가 보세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세 종목, 네 종목 수익이 난다. 그러면 조금씩 시드를 5만원, 10만원, 30만원 늘려가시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은 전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주가가 떨어질 것 같으면은 얘네들하고 얘네들 둘이 같이 매도 포지션을 잡아요. 근데 어때요? 개인하고 기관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죠. 그렇다라는 건 뭐예요? 현재 얘네들 평단이 우리하고 다를 게 없어요. 16만원, 15만 7천원, 현재 주가 15만 9천원. 차이가 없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가격에서 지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의미에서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투자자들이 알지노믹스를 사신 가장 큰 이유는 제가 봤을 땐 이 이유가 제일 큰 것 같거든요. 기술특례 1호. 정부가 인정을 했고 또 여기를 통과할 수 있는 그 규정이 엄청 까다로워요. 그러다 보니까 얘가 땅땅땅 올라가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간 거고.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그래서 첫날 400% 가고 그 다음 상한가 상한가 간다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조회수가 1600까지 나온 거예요. 예. 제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앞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얘가 다시 한번 주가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서는 다시 재매수 들어가서 주가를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노려볼 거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2시 27분 기점인데 현재 이제 음봉의 모습을 약간 띄워주고 있기는 한데 이제 오늘 내일 이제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슬슬 이제 판단이 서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얘가 떨어질 수도 분명히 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얘가 12월 18일 날 상장을 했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지금 실질적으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있는 시점이 대략 1월 18일 전후예요. 예, 그 이유는 예보 물량 때문에 그러거든요. 지금 얘네들이 1개월 뒤에 풀리는 물량이요. 몇만 주냐면 823만 주예요. 전체 주식의 59.8%에 해당하는 수치예요. 예, 그래서 상장 당일에는 전체 주식에 실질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권리는 35.2%예요. 우리가 매수한 종목이 이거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1개월 뒤가 되면 여기에 있는 물량이 곱하기 2에서 여기 물량까지 해서 2배까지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약 338만 주, 338만 주 정도가 1월 18일 이후로 매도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주식이 팔 수 있는 권리를 전문 용어로 overhang이라고 해요. 그 overhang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저희는 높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1월 18일 전까지는, 12월 18일에서 1월 18일 전까지는 얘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떨어질 수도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도 눈치 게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1월 18일 전부터 올라갈 수도 있고요. 무조건 1월 18일 이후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1월 18일 이전에도 올라갈 수가 있고 1월 18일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1월 18일 기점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지금 그렇게 해서 주목받고 있는 종목이 뭐예요? 제가 지속적으로 케어해드리고 있는 크린광학이에요. 크린광학도 11월 17일 날 상장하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1개월 보호 예수 물량 풀리는 시점부터 주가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지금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알지노믹스를 매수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지만 1월 18일까지는 약간 조정장세의 흐름이 나와서 뭘 줄 수도 있다? 눌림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저희 팀에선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리고 있죠. 매수하고 매도할 때 저희 팀이 매수할 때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 매도합니다. 문자로 타점을 공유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 문자로 타점을 공유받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매수 매도할 때 타점 공유 드리고 있고요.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해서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이라고 남겨주시면 개인 보유 종목에 대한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